안녕하세요. 용인시 청소년 수련관 청소년 홍보기자단 김유빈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학교도 가지 못하고 힘들 청소년을 위해 힐링시켜줄 꽃을 준비했는데요. 꽃을 가지고 꽃바구니를 만들어 볼 건데 꽃바구니를 만들기를 도와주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빈양과 오늘 미니 꽃바구니 진행할 은쌤플로어의 은쌤입니다. 네, 그럼 저희 소재하고 준비물 확인부터 할까요? 일단 꽃바구니를 하려면 바구니가 있어야 되겠죠? 여기 바구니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왜 화병에 물을 받아갖고 꽃들이 먹을 수 있게 꽃을 꽂잖아요. 그것처럼 바구니에도 요런 오아시스라고 알고 있는 플로럴 폼을 넣을 거예요. 요거를 요 사이즈에 맞게 자르시는데요. 지금 이렇게 3등분 돼서 나오거든요. 여기는 하나씩 잘라갖고 넣으면은 사이즈가 맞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희가 미리 담궈놓은 폼을 한번 꺼내서 요 플로럴 폼을 여기다가 그냥 놓을 경우에 바구니가 뚫려 있으니까 물이 새겠죠? 그래서 비닐을 깔고 집어넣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불편하니까 그냥 뺄게요. 그 다음에 요 사이즈대로 한번 손 안 다치게 해서 칼로 잘라볼 거예요. 여기를 살짝 1cm 정도 안 되게 한번 자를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안 다치고 잘 자르거든요. 네. 그리고 요게 약간 저희 꽃꽂이 할 때 바구니보다 폼이 약간 위로 올라와야지 더 입체적으로 잘 꽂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받칠 거예요. 근데 요게 너무 크니까 반만 쓸 거예요. 요거를 반으로 잘라주시고요. 네. 그래서 요게 받쳐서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고 요 바구니 모양으로 둥글게 모서리를 다 잘라주세요. 이렇게 손 안 다치게 조심하세요. 여기다가 면 처리를 한다고 하는데 지금은 평평하잖아요. 요거를 약간 입체적으로 깎아줄 거예요. 돌아가면서 요를 자르실 때 요 위에가 망가지면은 나중에 꽃이 물을 먹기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옆면을 잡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잘라주세요. 그러면은 저희 왜 정육면체처럼 이런 데가 입체적으로 됐죠. 네, 그렇게 잘라주시고요. 저희가 요 아까 비닐 깔려고 작은 비닐을 하나 준비했거든요. 요 바닥에 있는 폼도 같이 얹어서 감쌀 거예요. 그래서 바구니에 한번 사이즈가 저희가 맞게 잘 잘랐나 넣어볼 거예요. 그럼 요 불필요한 비닐들을 요 바구니 위에 선을 깨끗하게 맞춰서 잘라볼게요.
폼이 약간 흔들려서 튀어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고정하기 위해서 여기 바인드 와이라고 하는 건데 요거를 여기다가 안 튀어나오게 묶어서 고정시켜 줄게요. 네, 고마워요. 오늘 꽃바구니, 바구니 세팅은 됐고요. 그리고 저희가 키트를 준비할 때 꽃이 싱싱한 상태로 여러분한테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물주머니를 달아서 보내드릴 건데요. 집에서 이거를 눕히면 물이 셀 수도 있으니까 이거 받고 나서 비닐봉지를 싱크대에서 가위로 잘라갖고 물을 빼고 사용해 주세요. 안에다가 잘라서 사용을 할게요. 이렇게. 지금 그린 소재 먼저 꽂아볼 거예요.
혹시 그린 소재 먼저 꽂는 이유가 있을까요?
꽃부터 꽂아도 상관은 없는데요. 이제 처음 꽃을 접하는 분들은 그린이 어떤 형태를 먼저 잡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꽃을 꽂아야지 조금 약간 더 수월하게 꽃꽂이를 할 수가 있거든요. 방사 형태로 꼽는 게 제일 기본적인 거예요. 저희는 오늘 요 두 가지를 갖고 그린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그린 소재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방사형으로 진행을 할 건데요. 하나는 짧고 하나는 길고 이렇게 다양하게 꽂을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요 한 줄기에서 이렇게 자르면은 두 개를 꽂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항상 꽂을 때 여기를 사선으로 잘라주면 꽃이 물을 먹기 더 많이 먹을 수 있어요. 그럼 저희 루스커스를 다 길이별로 짧게 길게 잘라볼게요. 요 유칼립투스는 향도 강하고 좋은데요. 요게 불면증이나 우울증에도 좋아요. 그래서 수험생들 방에 놓으시면은 향이 아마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요것도 길이별로 한번 잘라볼게요. 마찬가지로 모두 사선으로 잘라주세요. 빠지지 않게 충분히 한 2cm 정도는 이렇게 꽂아주세요. 여기 꽂았으면 방사 형태로 약간 여기서 사선으로 꽂아줄게요. 그럼 아까 가지고 있던 루스커스랑 같이 꽂아주세요.
이렇게 다 그린을 형태만 작게 꽂아주세요. 저희가 방사 형태로 지금 그린을 이렇게 다 입체적으로 꽂았잖아요. 그 다음에 오늘의 주인공인 꽃을 꽂을 거예요. 이 꽃을 꽂을 때는 뭐 어떤 정확한 방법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쁘게 꽂을 수 있는 방법은 큰 꽃이나 컬러가 진한 꽃은 웬만하면 아래쪽에, 그리고 얼굴이 작고 연한 꽃은 조금 위에 쪽에. 저는 일단 요거 컬러 진한 오렌지의 클라란스를 앞에서 이쁘게 보이게 사선으로 잘라서 꽂을 거예요.
혹시 이렇게 여러 개가 붙어있는 꽃은 어떻게 잘라요?
네. 요거 여러 개가 붙어있는 꽃을 미니 스프레이라고 하거든요. 요거는 길이별로 한 대씩 한 대씩 잘라서 사용하면 돼요. 그러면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꽃부터 아까 그림 꽂을 때처럼 꽃도 입체적으로 짧고 길게 한번 꽂아 볼게요. 그 다음에 꽃꽂이 하실 때 요 바구니가 저희는 미니 사이즈로 지금 제작할 거잖아요. 요 화기 바구니에 한 배에서 1.5배가 조금 안정적이게 보일 수 있어요. 자리가 없는데 다 사용하지 않으셔도 돼요. 얘는 빈 공간 채울 때 주로 많이 이용하는 꽃이에요. 이런 종류를 필러라고 하거든요. 채우다는 뜻으로. 이 필러 꽃을 나머지 공간을 채우면서 이쁘게 한번 마무리 지어 볼게요. 마트리카리아는 이렇게 위로 올라와서 하늘하늘하게 해야지 조금 이쁜 꽃이거든요. 이렇게 약간 높이 있게 잘라서 꽂아주세요. 저희 그럼 마지막으로 꽃바구니를 조금 더 이쁘게 돋보이기 위해서 리본을 달아볼 거예요. 바구니 손잡이에다가 이렇게 내려서 이쁘게 같이 매줄 거예요. 저희 오늘 봄 느낌 나는 미니 꽃바구니를 만들었는데요. 한번 결과물 보실까요? 이렇게 살짝 흔들어 볼까요? 이쁘게?
유빈 양 오늘 꽃바구니 수업 처음 했는데 어땠어요?
꽃을 원래 좋아했어서 만드는 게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충분한 힐링이 됐을까요?
완전 힐링이 됐어요. 저희가 이렇게 이쁜 꽃 만들었는데 시들면 안 되잖아요.
네.
그럼 집에서 혹시 오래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저희가 꽃바구니에 한 종류 꽃만 꽂은 게 아니라 여러 종류의 꽃을 꽂았잖아요. 근데 약간 시드는 시기도 달라요. 하지만 더 오래 보게 저희가 아까 플로랄 폼에 물을 먹였잖아요. 그게 오늘 선물 받았으면 한 2, 3일부터는 조금 말라가거든요. 그러면 한 종이컵 3분의 1 정도만 이 꽃들을 피해서 아까 그 폼에다가 천천히 부어주시면 조금 더 오래 보실 수 있어요.
저희 청소년들 힐링될 수 있게 꽃바구니 만드는 걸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으면 만났으면 좋겠네요. 안녕.
저도 감사합니다.